자, 우리 학생 여러분 축하합니다. 겨울방학이 돌아왔어요. 자, 오늘 양정희 선생님과 함께하는 겨울 특강. 자, 우리 학생들 방학 때 뭘 하고 싶나 설문조사를 했더니 1위가 34%의 학생이 무려 체험활동을 하고 싶다라고 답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겨울방학 특별 체험활동 저와 함께 가보시죠. 따라오세요.
어린이 여러분, 겨울방학 한창 잘 보내고 있죠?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울산의 색다른 체험 명소를 이 선생님이 열심히 소개해 줄게요. 눈 크게 뜨고 함께해요.
출발. 와, 대박.
울주군 서생면에 위치해 있는 오늘의 첫 번째 체험 공간.
와.
입구부터 예사롭지 않죠. 마치 미로 속 공간 같은 이곳은 무려 3,000평 규모의 정크아트 갤러리 재생복합문화 공간입니다. 한눈에 봐도 으리으리한 작품들이 엄청나게 많죠?
와, 제가 여기 딱 들어오니까 공룡도 보이고요. 무슨 로봇도 보이고 뭐가 되게 많은데 여기 어떤 공간입니까?
여기는 버려지는 고철을 이용해서 만드는 재생문화복합 공간입니다. 여기는 울주 서생에 있는데 버려지는 고철, 특히 자동차나 오토바이 이런 폐고철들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작품들이 다 자동차랑 오토바이 이런 부품들이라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우리 친구들을 위해 온 거지만 왠지 제가 더 신나 보이는 건 기분 탓이죠? 제 몸에 수십 배에 달하는 어마어마하게 큰 공룡도 있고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만화, 그리고 영화, 캐릭터들까지 진짜 둘러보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 보세요 여러분. 자동차나 오토바이 이런 부품들이라고 했잖아요. 폐부품 이런 거, 체인 같은 거 왜 우리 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다 부품인 거예요. 하나하나가. 이거 내가 그 자동차 이렇게 뚜껑 열었을 때 봤던 건데 <laughs> 이건데.
수많은 정크아트 작품 중에서도 특히나 제 마음을 사로잡은 작품은 바로바로
진짜 아이언맨한테 들리는 것 같아. 와.
마치 히어로 영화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 여러분도 꼭 느껴보세요. 그나저나 오늘 제가 이곳에 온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지 않습니까?
방학을 맞아서 아이들이랑 부모님이 오시면 조금 더 뭔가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더 있을까요?
저희가 체험 프로그램을 이렇게 폐고철을 이용해서 만드는 정크아트 프로그램이 있고 또 애들이 좋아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오시면 또 재밌는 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평소 주말에만 진행했던 정크아트 체험 프로그램이 방학을 맞아 평일에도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개성과 취향을 고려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게다가 이 모든 것들이 환경을 고려해서 준비됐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지금 이렇게 환경 문제나 이런 것들에 대응한 교육들은 진행되고 있어도 아이들이 직접적으로 오감으로 체험을 해보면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 한번 전시를 보고 그리고 촉각으로도 이렇게 직접 돌리면서 체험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환경교육에 더불어서 하고 있습니다.
강사님의 설명을 들으며 본격적으로 만들기 체험을 시작해보는 아이들. 버려지거나 재사용된 볼트, 너트 등을 활용해 스마트폰 거치대, 키링 등을 만들어 봅니다. 따로따로 보면 쓸모없는 폐부품이었겠지만 이렇게 각자의 역할을 다해 하나의 완성품으로 탄생된 모습을 보니까 꽤나 근사하죠?
버려진 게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신기해요.
작품이 거대하면서도 좀 섬세하게 잘 만들어져 있었고요. 아이들이 저게 이제 정크 아트라는 거를 알게 되고 놀라는 걸 보면서 쓸 수 없는 쓸모없는 것들이 다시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게 이제 환경에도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교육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S랑 L이랑 하나씩
우리 친구들이 만들기 체험에 대해서 궁금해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대신 도전해봤어요.
금방 머리가 완성됐습니다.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어려워 보였지만 막상 해보니까 쉽고 재밌더라고요. 잠깐이었지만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키링 만들기에 푹 빠졌습니다.
완성! 열쇠고리가 됐습니다. 오! 생각보다 소질이 있는 듯. <laughs> 너무 예쁘죠? 이게 여러분, 자동차 폐부품이라고 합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지구 환경 문제도 생각을 하시고 가족들끼리 좀 재밌게 놀 수 있고 좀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구경하러 와주십시오. 놀러 오세요. <laughs>
다음으로 찾은 두 번째 체험장은요. 뭔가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게 잘 찾아왔나 싶었지만
똑똑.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서 애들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오긴 했거든요.
네네네. 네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어떤 체험이 가능한 거예요?
여기는 우리 울주군에 살고 있는 다양한 곤충뿐만 아니라 지금 사라져가고 있는 멸종위기 곤충도 같이 보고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곤충이요.
네.
헉!
이렇게 허허벌판에 곤충 체험장이 있을 줄이야. 안을 둘러보니까요. 정말 많은 종류의 곤충들을 직접 눈으로 관찰할 수 있었는데요.
네, 처음 보시는 곤충은 이제 물방개라는 곤충인데, 우리가 지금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볼 수 있었던 그런 곤충이긴 한데 요즘에는 이제 개체수가 많이 사라져가지고 지금은 멸종위기종 2급이 된 곤충입니다.
네.
멸종위기종 2급인 두점박이 사슴벌레라는 곤충입니다. 얘네들 특징이 양쪽에 이제 이렇게 점이 두 개가 있다 그래서 두점박이 사슴벌레라 그러고요.
아. 너무 나 못해, 나 못해. 그냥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laughs> 자, 여러분. 얘가 정말 보기 드문 멸종위기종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하네요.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에서 멸종 위기종이자 이제 천연기념물로 보호받고 있는 곤충은 두 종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종이 이제 장수하늘소고요. 그 중에 이제 나머지 하나가 비단벌레입니다. 저희가 2024년에 문화재청으로부터 이제 승인을 받아가지고 작년부터 증식이 시작을 해서 이제 올해 성공을 해서 그런 것들을 기념으로 인공증식 기념으로 이제 제가 기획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체험도 있지만 멸종위기종 곤충들을 인공증식, 복원사업까지 함께하고 있는 이곳 체험장. 이런 노력 덕분에 쉽게 보기 힘든 곤충들을 아직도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게 아닐까요? 우리 아이들 평소 도시에서 볼 수 없었던 곤충들에 대해서 직접 눈으로 보고 피부로 느끼며 새로운 경험을 하나씩 쌓아갑니다.
산이나 이런 데 가면은 뭐가 뭔지 몰라서 만져보기도 좀 그런데 여기는 이름도 뭔지 다 나와 있고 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교육적으로 우리 아이들한테는 어떨 것 같으세요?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애들이 한 미취학 아동 애들이 요즘에 곤충에 관심 많은 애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와가지고 만져보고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역할이요.
가만히 있어. 아, 움직이지 마.
우리 친구들의 겨울방학 체험을 위해서 출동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교감에 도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만히 있죠. 살아있는 겁니다.
곤충과의 교감, 우리 친구들도 도전해보시겠어요?
곤충 좋아하시면 보러 오세요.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잠깐만, 나 내려놓고 싶다. 내려놓고 싶다.
겨울에도 이런 곤충들이 이제 뭐 겨울잠을 자거나 그렇진 않고 이쪽 실내에서는 따뜻한 환경에서 계속 이렇게 활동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
방학을 맞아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한 건 다양한 경험이겠죠. 잊지 못할 색다른 체험을 통해 올겨울 멋진 추억 많이 만들어 보세요.